이 남자 밥도 혼자 못 먹는 바보였습니다. 그런데 첫날 밤 신부 목에 칼을 들이댔습니다. 그리고 낮게 속삭였어요. 오늘부터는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시오. 그날 밤 신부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대체 이 바보 남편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설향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조선 후기 경상도 어느 작은 고을의 한 사내가 살았습니다. 이름은 칠봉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그를 바보서방이라 불렀습니다. 칠봉이는 정말로 바보처럼 보였어요. 말을 시키면 한참 있다가 더듬거리며 대답했습니다. 숫자는 셋까지만 세고 그 다음부터 헷갈려 했어요. 사람들 앞에서는 어찌할 바를 몰라 침만 꿀꺽 삼켰습니다. 한 번은 마을 어른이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이웃 마을에 편지를 전해달라고요. 칠봉이는 가다가 길을 잃었어요. 해가 질 때까지 헤매다가 결국 마을 사람들이 찾으러 나섰습니다. 편지는 칠봉이 품속에 그대로 있었어요. 또 한 번은 장터에 심부름을 갔습니다. 소금 한 대를 사오라고 했어요. 칠봉이는 한참을 장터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돌아왔어요. 돈은 어디 갔냐고 물으니 길에 떨어뜨렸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혀를 찼어요. 동네 아이들도 그를 따라다니며 바보라고 놀렸습니다. 하지만 칠봉이는 화를 내지 않았어요. 그저 해에 웃으며 미안하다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신기한 건 칠봉이는 아무리 놀려도 화를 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욕을 해도 돌을 던져도 그냥 웃기만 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어요. 화낼 줄도 모르니 진짜 바보가 맞다고요. 그런 칠봉이에게 혼인 이야기가 들어왔습니다. 상대는 같은 마을에 사는 처녀분이었어요. 분이는 칠봉이와 정반대였습니다. 똑 부러지고 살림 야무지고 말도 또박또박 잘했어요. 분이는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어머니가 병약했거든요. 그래서 10살 때부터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장을 봤어요. 동네 어른들은 분이를 보며 혀를 찼습니다. 저 아이는 어디 가도 살림을 잘 꾸릴 게야. 남의 집 살림 맡겨도 걱정 없겠어. 현명하고 부지런하니 복받을 아이야. 그런데 혼인 이야기가 나오자 마을이 들썩였습니다. 아이고, 저 똑똑한 처녀가 바보한테 시집을 간다니. 어휴, 처녀 인생 망쳤네.
평생 바보 하나 먹여 살리다 늙겠구먼. 하늘도 무심하시지 왜 하필 저 아이를. 사람들은 이렇게 수군거렸어요. 분이 어머니도 한숨만 쉬었습니다. 이게 다 팔자려니. 우리 집안이 가난해서 좋은 혼처를 찾지 못했구나. 분이도 속으로 한숨을 쉬었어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부모님이 정한 혼사를 거절할 수는 없었습니다. 혼례 날이 왔습니다. 칠봉이는 혼례복을 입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옷을 제대로 입지 못했어요. 저고리 고름을 거꾸로 메고 갓은 비뚤어지게 썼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도와줘야 했어요. 절을 하는데 자꾸 방향을 틀렸습니다. 이쪽인지 저쪽인지 헷갈려하며 옆 사람을 흉내내다가 엉뚱한 곳에 절했어요. 사람들은 웃음을 참으며 저런 절도 제대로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술잔을 들다가는 그만 엎질렀어요. 옷에 술이 쏟아졌습니다. 칠봉이는 당황해서 손만 비비며 미안하다고 중얼거렸어요. 하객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렇게 서툰 사람은 처음 본다. 혼례도 제대로 못 치르네. 신부가 불쌍해라. 웃을 때는 입을 헤벌쭉 벌리고 실실거렸습니다. 폐백을 올릴 때도 웃고 인사를 받을 때도 웃었어요. 손님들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진짜구나. 진짜 바보다. 저 처녀 평생 고생이겠어. 분이는 그 모습을 보며 한숨만 나왔습니다. 이 사람하고 평생을 살아야 하나 싶었어요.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하객들의 동정 어린 눈빛이 가슴을 찔렀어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이미 혼례는 치러졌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었어요. 혼례가 끝나고 밤이 깊었습니다. 하객들이 모두 돌아갔어요. 칠봉이와 분이 둘만 신방에 남았습니다. 분이는 한숨부터 나왔어요. 앞으로 어떻게 살지 막막했습니다. 칠봉이는 여전히 어리숙해 보였어요. 방문을 닫을 때도 서툴렀습니다. 분이가 대신 문을 닫았어요. 그때였습니다. 칠봉이가 갑자기 문빗장을 걸었어요. 찰칵. 그리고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분이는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왜 빗장을 거는 걸까? 칠봉이가 허리춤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작은 은장도였어요. 분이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왜 갑자기 칼을? 칠봉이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목소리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까 그 어눌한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또렷하고 낮고 차분한 목소리였습니다. 칼끝이 분이 목 앞에 섰습니다.
오늘부터는 아무도 없을 때만 말하겠습니다. 분이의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그러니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시오. 칠봉이의 눈이 달랐습니다. 아까 그 멍한 눈이 아니었어요. 또렷하고 날카롭고 깊은 눈이었습니다. 칼을 걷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밖에서는 자신이 여전히 바보라고요. 그래야 우리가 편하다고요. 분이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이 바보가 아니었다니. 그럼 지금까지 전부 연기였단 말인가. 칠봉이가 쓸쓸히 웃었습니다. 하지만 아까 그 실실거리는 웃음이 아니었어요. 그는 분이에게 놀랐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자신의 진짜 모습이라고 말했어요. 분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왜 그런 짓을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칠봉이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 이야기는 천천히 하겠다고 했어요. 지금은 너무 늦었다고요. 분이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옆에 누워있는 남편이 낯설었어요. 바보인 줄 알았던 사람이 바보가 아니라니. 대체 무슨 이유로 그런 짓을 하는 걸까? 두렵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칠봉이는 두 얼굴이었습니다. 낮에는 여전히 바보였어요. 말도 어눌하고 일도 서툴렀습니다. 물지개 지다가 넘어지고 나무 베다가 손을 베었어요. 동네 사람들은 아이고 바보서방이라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완전히 달랐어요. 방문을 닫으면 칠봉이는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말은 정확했어요. 오늘 장터에서 김씨가 한 말은 거짓이라고 했습니다. 분이가 어떻게 아느냐고 물었어요. 눈을 보면 안다고 했습니다. 칠봉이는 마을 소문도 다 알고 있었어요. 누가 누구한테 빚졌는지, 누가 누구를 속이는지, 누구네 집 살림이 기울고 있는지, 누가 바람을 피우는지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그냥 바보였어요. 어느 날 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사는 거냐고요. 칠봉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때가 되면 말해주겠다고 했어요. 분이는 점점 남편이 궁금해졌습니다. 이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 왜 바보 노릇을 하는 걸까? 그리고 분이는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요. 한 번은 칠봉이가 장터에 심부름을 갔습니다. 분이가 시킨 물건을 사러 간 거예요. 장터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칠봉이는 어리숙하게 돌아다녔어요. 그때 한 아낙이 소리쳤습니다.
도둑이야. 돈주머니를 누가 훔쳐갔어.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안악은 울면서 말했습니다. 자식 약값으로 모은 돈인데 없어졌다고요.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장터에 소매치기가 들어왔나 보다. 칠봉이는 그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떤 사내를 가리켰습니다. 저 사람. 사람들이 쳐다봤어요. 왜 또 그래, 바보야? 칠봉이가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저 사람, 주머니가 두 개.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주머니가 두 개면 어쨌다는 거냐? 하지만 마을 이장이 그 사내를 불렀습니다. 여보게, 주머니 좀 보세. 사내가 당황했어요. 왜 그러시오? 바보가 이상하다고 하니 확인해 보세. 마지못해 주머니를 보였습니다. 안에서 여자 돈주머니가 나왔어요. 사내가 도둑이었던 겁니다. 사람들이 사내를 잡았습니다. 안악은 칠봉이에게 고맙다고 했어요. 칠봉이는 해에 웃으며 괜찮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신기해했어요. 바보가 어떻게 알았지? 운이 좋았나 보지 뭐. 하지만 분이는 알았습니다. 남편이 그 사내의 행동을 지켜봤다는 것을요. 밤에 칠봉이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 사내 자꾸 주머니를 만졌습니다. 자기 것이 아니니 신경 쓰였던 거지요. 분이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마을에 큰 사건이 벌어졌어요. 고을 아전인 최 씨가 나타났습니다. 최 씨는 탐욕스럽기로 유명했어요. 그가 마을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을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관아에서 땅을 헐값에 판다고요. 사람들이 귀가 솔깃했어요. 최 씨는 문서를 펼쳤습니다. 관인도 찍혀 있었어요. 이 땅은 본래 관아 소유였습니다. 하지만 재정이 어려워 파는 겁니다. 지금 사면 절반 값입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정말 좋은 기회 같았습니다. 하지만 오늘까지만 팝니다. 내일부터는 값이 2배로 오릅니다. 최 씨가 재촉했어요. 사람들이 서둘러 돈을 모았습니다. 분인의 이웃인 박 씨도 돈을 모았어요. 평생 모은 돈이었습니다. 박 씨는 칠봉이에게도 같이 사자고 했습니다. 칠봉아, 너도 돈 보태서 같이 사자. 좋은 기회다. 칠봉이는 헤헤 웃었어요. 저는 돈이 없어요. 사람들은 어휴 바보는 복도 없다며 비웃었습니다.
그때 칠봉이가 문서를 가까이서 들여다봤어요. 한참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날짜가 틀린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하, 바보가 뭘 안다고. 글자도 못 읽는 주제에 관인까지 찍혀 있는데 뭐가 틀려. 최 씨도 코웃음을 쳤어요. 이 사람아, 이건 관아 문서야. 내가 글을 알기는 아나? 칠봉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나 봐요. 사람들은 돈을 내고 문서를 샀어요. 박 씨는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큰 돈을 냈어요. 하지만 며칠 후였습니다. 관아에서 사람이 왔어요. 그 땅 문서 가짜입니다. 날짜가 조작됐습니다. 최 씨가 관아 도장을 훔쳐 찍은 겁니다. 마을이 발칵 뒤집혔어요. 아니, 그럼 우리 돈은 어떻게 되는 거야? 최 씨 그놈이 우릴 속였구나. 평생 모은 돈인데. 사람들이 최 씨를 찾았지만 이미 도망간 뒤였습니다. 박 씨가 땅을 치며 후회했어요. 그때 칠봉이 말을 들을걸. 날짜가 틀렸다고 했잖아. 내가 바보를 무시했어. 사람들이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바보가 맞았네. 어떻게 바보가 그걸 알았지? 정말 이상한 일이야. 그날 밤 분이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날짜 위에 먹물이 한 겹 더 있었습니다. 고친 흔적이었지요. 그리고 관인 모양도 조금 이상했습니다. 분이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달 후 최 씨가 돌아왔습니다. 관아에 뇌물을 주고 빠져나온 것이었어요. 그는 복수를 마음먹었습니다. 칠봉이 그놈 때문에 망신당했다고 생각했어요. 저놈만 없었으면 사기가 성공했을 거라고요. 최 씨는 칠봉이네 땅을 노렸습니다. 작은 땅이었지만 위치가 좋았어요. 최 씨가 찾아와서 땅을 사겠다고 했습니다. 칠봉이는 헤헤 웃으며 팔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최 씨가 화를 냈습니다. 이 바보야, 내가 좋은 값을 준다는데 팔고 싶지 않아요. 뭐? 이 주제에. 최 씨가 소리를 지르며 좋아, 안 팔면 빼앗을 거라고 했습니다. 며칠 후 최 씨가 가짜 빚문서를 들고 왔어요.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칠봉이가 나한테 돈을 빌렸소. 갚지 않으면 땅을 내놓아야 하오. 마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칠봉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돈을 빌린 적 없다고요. 거짓말. 여기 문서가 있잖소. 최 씨가 문서를 내밀었습니다. 도장도 찍혀 있었어요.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바보니까 속았나 보지. 어휴, 땅까지 빼앗기겠네. 불쌍해라. 분이가 울먹였어요. 그때 칠봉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그 도장 찍은 적 없어요. 뭐? 이 바보가 거짓말을. 최 씨가 고함을 쳤어요. 칠봉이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글자를 못 읽는데요. 어떻게 빈 문서에 도장을 찍겠습니까? 사람들이 멈칫했어요. 맞네. 바보는 글자를 못 읽잖아. 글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문서인 줄 알고 도장을 찍었겠어. 최 씨가 당황했습니다. 그건 내가 읽어줬지. 칠봉이가 문서를 가리켰어요. 이 도장 제 것이 아닌 것 같은데요. 최 씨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무슨 헛소리야. 하지만 마을 이장이 도장을 확인했습니다. 칠봉이네 집에 가서 진짜 도장을 가져왔어요. 비교해보니 달랐습니다. 이거 진짜 다른 도장이네. 칠봉이 도장이 아니야. 최 씨, 이게 무슨 짓이오? 최 씨는 그제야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관아에서 제대로 잡아갔어요. 사람들은 칠봉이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최 씨가 잡혀간 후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칠봉이 진짜 바보가 맞나? 도장 다른 것까지 알아챘잖아. 이상하네. 뭔가 이상해. 두 번이나 사기를 막았어. 어느 날 저녁 분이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이제 말해주세요. 왜 바보인 척하는 건가요? 칠봉이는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긴 한숨을 쉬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원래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알고 있어요. 젊었을 때 저는 글도 잘 읽고 계산도 빨랐습니다. 동네에서 제일 머리 좋다고 소문났었어요. 과거 시험도 보러 갔었지요. 칠봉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래서 이용당했습니다. 이용이요? 부잣집 주인이 저를 불렀어요. 장부를 정리해 달라고요. 품삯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칠봉이가 고개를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몇 달 동안 그 집 장부를 정리했습니다.
열심히 했어요. 하지만 그런데 그 주인이 관아 돈을 훔쳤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장부를 조작해서 관아 돈을 빼돌린 겁니다. 그리고 저를 범인으로 몰았습니다. 분이의 가슴이 아팠습니다. 칠봉이가 다 했소. 장부를 만진 건 저놈이요. 주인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억울하다고 소리쳤어요. 하지만 증거가 없었습니다. 장부에는 제 손때가 묻어 있었고요. 그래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1년 동안요. 칠봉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감옥은 지옥이었습니다. 매일 매를 맞았어요. 밥은 쥐도 안 먹을 것을 줬고요. 아프고 춥고 배고팠습니다. 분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머리가 좋다는 게 죄가 됐습니다. 똑똑하니까 이용당한 겁니다. 칠봉이가 쓸쓸히 웃었어요. 감옥에서 깨달았습니다. 세상은 똑똑한 사람을 이용합니다. 필요할 땐 불러다 쓰고요. 그리고 다 쓰고 나면 버립니다. 아니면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그래서 칠봉이가 분이를 바라봤습니다. 출옥하고 나서 결심했어요. 바보로 살자고. 바보는 아무도 이용하지 않으니까요. 바보는 죄를 뒤집어 쓰지도 않으니까요. 하지만 당신 때문에 바보 노릇을 그만둬야 할 것 같습니다. 당신까지 힘들게 할 순 없으니까요. 분이가 남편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당신 정말 힘드셨겠어요. 칠봉이가 분이 손을 잡았어요. 따뜻했습니다. 그 후로 칠봉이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말은 적었지만 행동이 확실해졌어요. 마을에 분쟁이 생기면 조용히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처음엔 의아해했어요. 바보가 무슨 말을 하나 싶었지요. 하지만 해보면 신기하게 맞았습니다. 어, 정말 되네? 칠봉이 말이 맞았어. 땅 경계 다툼도 칠봉이가 풀었어요. 옛날 문서를 찾아내서 여기가 경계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놀랐어요. 바보가 문서를 읽어? 이상한데? 마을 이장이 칠봉이를 불렀습니다. 둘이서만 이야기를 나눴어요. 칠봉아, 너 진짜 바보가 아니었구나. 칠봉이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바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내 때문에 바보 노릇을 그만뒀습니다.
이장이 칠봉이의 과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소문이 퍼졌습니다. 칠봉이가 사실은 똑똑하대. 바보인 척했던 거래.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랬대. 처음엔 사람들이 의아해했어요. 왜 바보인 척을 해? 하지만 칠봉이의 과거를 듣고는 모두 침묵했습니다. 그 사람 감옥살이까지 했었어. 머리 좋다고 이용당하고 죄까지 뒤집어썼대. 그래서 바보로 살기로 한 거래. 사람들이 입을 다물었어요. 그리고 부끄러워했습니다. 우리가 저 사람을 바보라고 놀렸구나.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어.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칠봉이네 집에 찾아왔습니다. 칠봉아, 미안하네. 우리가 너를 바보라고 놀렸지. 몰라서 그랬어. 칠봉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도 바보처럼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칠봉이가 마을 사람들을 둘러봤습니다. 바보로 사는 게 때로는 똑똑한 것보다 편합니다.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후로 칠봉이는 완전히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말이 적었고 여전히 천천히 움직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아무도 그를 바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마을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사람들은 칠봉이를 찾았어요. 칠봉아, 이거 좀 봐줘. 칠봉이는 조용히 해결책을 알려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분이는 행복했습니다. 처음엔 바보 남편을 만나 한숨만 쉬었는데 이제는 자랑스러웠어요. 우리 남편이 마을에서 제일 지혜롭답니다. 칠봉이가 웃으며 물었어요. 바보가 지혜롭다니 우습지요? 분이가 남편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당신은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가진 사람이니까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칠봉이와 분이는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아이들에게는 아버지의 과거를 들려줬습니다. 아버지는 젊었을 때 똑똑하다고 감옥에 갔단다. 그래서 바보로 살기로 했지. 아이들은 아버지를 존경했어요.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후손들에게 들려줬습니다. 옛날에 바보 서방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말했지요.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제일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이니라. 칠봉이는 평생 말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 한마디는 열 마디보다 무거웠어요. 그는 바보였던 시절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바보로 산 시간이 저를 진짜 사람으로 만들어줬으니까요. 마을 사람들도 배웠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말 것을. 그리고 진짜 지혜는 머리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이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전해집니다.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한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